시편 제5권.
제119편.
수없이 많은 인생의 벽, 우리는 이제껏 그 많은 벽을 넘어왔다. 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많은 난관에 봉착하게 되고 길이 막혀 두렵고 답답한 느낌을 벽에 부딪혔다 라고 표현합니다. 긍정적인 부분은 벽에 부딪혔다는 건 가야 하는 길, 목표가 있다는 것이고 우리가 조금이나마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반대로 말하면 인생에서 벽에 부딪히지 않는다는 건 멈춰 있다는 것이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만큼만 살아가고 있다는 거니까요. 마지막 강의의 저자 랜디 포시 교수는 인생의 벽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. 벽이 있다는 것은 다 이유가 있다. 벽은 우리가 무언가를 얼마나 진정으로 원하는지 가르쳐준다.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지 않는 사람은 그 앞에 멈춰 서라는 뜻으로 벽은 있는 것이다. 벽에 부딪힌 순간, 벽의 존재를 깨달은 순간 두려움에 떨 필요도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. 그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. 뛰어넘을 것인가, 멈춰설 것인가. 간절히 원한다면 뛰어넘을 방법을 고민하면 되고 원하지 않는다면 멈춰서면 되는 거죠. 내 앞에 놓인 벽을 벽이 아니라고 부정하고 외면하지만 않는다면 우리는 분명히 이 벽을 통해 성장할 것입니다. 근육을 만들기 위해 효과적이라고 알려진 방법은 점진적 과부하입니다. 조금씩 부하를 늘려준다. 조금씩 강도를 높여나가면 근육은 그 스트레스를 견디기 위해 성장한다는 거죠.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벽이라는 건 결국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야 벽인 거잖아요. 몇 년 전에 내가 벽이라 느꼈던 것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담장 정도로 느껴지는 것처럼 이걸 꼭 기억하세요. 지금의 나는 수많은 벽을 뛰어넘어 여기까지 왔다. 결국 인간은 더 큰 시련과 고통을 통해 성장한다. 이번에도 나는 기필코 이 벽을 뛰어넘어 다음 단계로 나아간다. 인생에서 벽에 부딪혔다는 건 성장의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이다. 우리는 앞으로도 벽에 부딪힐 것이고 그 벽을 넘으며 성장할 것이다.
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.